안녕하십니까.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특집으로 마련된 전남교육 뉴스, 이번 주에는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의 뉴스로 꾸려봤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일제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일본의 보복 조치로 우리 국민들이 스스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고 있는데요. 불매운동의 배경과 시민들의 생각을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이 담아왔습니다.
독립운동은 못했어도 불매운동은 한다. 일본 불매운동이 최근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인데요. 지난 7월 1일 일본 정부가 한국의 수출 규제를 발표하고 무역 갈등이 빚어졌는데 이로 인해 현재 일본 불매운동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매운동이 일어난 이유를 서태웅 기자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7월 1일 일본 정부는 한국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관련 소재에 대해 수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 경제 무역에 큰 타격을 입게 되는 실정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이 사실이 알려지고 나서 국민들은 일본 맥주, 전자제품부터 시작해서 일본 여행까지 취소하는 본격적인 불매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듯 불매운동의 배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일본 불매운동에 대한 생각을 시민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설문을 통해 시민들의 생각을 알아보았는데요. 전체 중 약 76%가 일본 불매운동 긍정에 응답했고 잘 모르겠다에는 약 24%가 응답했습니다. 부정에 응답한 사람은 0%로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지금 적극 찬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너무 우리나라가 일본에 끌려다닌 느낌이 있어서 이번에는 좀 강하게 서로 피해가 있긴 하겠지만 좀 우리의 주장을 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직업이 초등교사인데요. 그 주변에서 선생님들이 방학을 맞이해서 일본 여행을 많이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불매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그 주변의 선생님들이 일본 관광을 많이 취소하고 다른 나라로 이렇게 가는 경우를 종종 봤습니다.
일본이 반도체 재료를 수출을 하지 않아서 이렇게 불매운동이 일어났는데 일본 제품을 사지 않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연령을 따지지 않고 일본 불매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국민들의 행동과 우리나라 정부의 대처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 나주동신대학교에서 조민섭이었습니다.
이처럼 무역 갈등이 불매운동까지 이어져 한국과 일본 사이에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인터넷상에서는 노노재팬이라는 사이트를 통해 일본 제품들을 파악하고 국내 제품을 사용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국민이 불매운동에 보여줬던 행동들은 누군가 강요하지 않고 자의적으로 한 행동인 만큼 불매운동의 실천 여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숲으로 우거지고 교실벽은 편백나무로 시공돼 있고 무료 숙소시설까지 갖추고 있는 전원 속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구례 청천초등학교에 대해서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이 자세히 소개합니다.
구례에 예쁜 초등학교가 있다고 하는데 혹시 그 학교가 어딘지 아세요?
아, 들어본 것 같네요. 편백으로 만든 가족 숙소를 제공하는 그 학교 아닌가요?
네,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이 그 현장에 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정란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의 이정나입니다. 함께 청천초등학교로 가보시죠. 여기 아닌가 봐요. 어? 전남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청천초등학교에 놀러 왔습니다. 한번 같이 탐방해 보실까요? 아, 야, 좋네. 오. 자, 지금까지 학교 둘러보셨는데요. 이제 교장 선생님 만나러 같이 가볼까요? 소문대로 학교가 참 아름답네요.
꿈과 사랑이 연그는 활기찬 학교, 따뜻한 교실, 청천초등학교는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학교라고 할 수 있죠. 학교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또 숲이 우거져 있어서 숲속 교실로 활용하고 있답니다. 아름다운 숲속 교실에서 우리 아이들이 벤치에 앉아서 자유스럽게 책도 읽고 악기도 연주하고 미술 활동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학교 내부가 친환경 소재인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실내 생활을 하고 있고요. 학부모 숙소인 삭비관 또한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아토피 피부 질환을 가진 학생이 생활하면 치료가 되었답니다. 도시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도 우리 학교로 전학을 오면 삭비관에서 무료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학교에 전남 최대 규모의 롤러스케이트장을 보유하고 있어서 전교생을 대상으로 교과 시간과 방과 학교 시간을 이용해서 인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구례 관내 모든 학생들 또 화엄사를 방문하는 관광객에게도 인라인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좋은 점 말해줄 수 있나요?
엄마 아빠랑 학교에서 같이 살아요. 학교에 가면 자연관 가서 엑스보드 탈 때가 재미있고요. 방과 후엔 친구들하고 자전거 타고 놀 수 있어서 좋아요.
날씨가 많이 덥네요. 그늘 찾아오셨나요?
이 풍치원 그늘이 시원해서 자주 옵니다. 저는 이 지역 출신인데요. 우리 좋은 청천초등학교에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많이 안타깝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학교인 청천초등학교에 더 많은 아이들이 다닐 수 있으면 좋겠어요. 농촌 체험 프로그램이나 도농 교류 프로그램 등을 활용하면 도시 아이들이 농촌 학교를 체험할 수 있거든요. 우리 청천초등학교에 많이 많이 오십시오.
청천초로 놀러 오세요. 자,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이정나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학교가 참 예쁘네요.
학교에서 행복하게 생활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요.
편백향기 가득한 청천초등학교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되어주세요.
10대 청소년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신조어, 무슨 말인지 도통 알아들을 수 없을 때가 많은데요. 신조어 사용에 대해 연령대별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이 알아봤습니다.
TMI 혹은 인싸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러한 단어들은 요즘 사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신조어들입니다. 신조어는 새로운 말을 칭하는 것으로 젊은 층 사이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조어에 관해서 여러 연령대별 이해도를 이혜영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이혜영 기자.
이혜영 기자입니다.
지금 계신 곳은 어디신가요?
네, 저는 지금 나주 시내에 나와 있는데요. TMI, 인싸, 이러한 신조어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10대, 20대, 30대, 40대의 연령대별로 직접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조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네, 저는 좀 많이 아는 편입니다.
JMT 뜻이 뭔지 알고 계시나요?
존마탱이라는 건데 그 한국어의 쌤 발음만 영어로 해서 한 그 말입니다.
인싸.
인싸죠.
TMI 뜻을 알고 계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들어보긴 했는데.
신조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신조어에 대해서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연령대가 좀 있으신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시기 때문에 올바른 표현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언어가 지금까지 발전해오는 과정에서는 항상 새로운 말들이 유입되고 오래된 말들은 사라지는 그런 과정이 먼저 되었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젊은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말이니까 뭐 특별하게 거부반응은 없어요.
지금까지 인터뷰를 통해서 신조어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나주 시내에서 이혜연 기자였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요즘 자주 사용되는 신조어, 장점들도 많지만 다른 세대들의 소외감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과한 사용은 주의해야겠네요. 신조어가 우리 사회에 끼칠 영향을 생각해서 절충해서 사용하는 바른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DBS 아나운서 이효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를 식히면서 음료를 마시고 만남이나 휴식을 취하기 위해 현대인들은 카페를 자주 찾는데요. 카페가 남녀노소 모두에게 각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남교육 영상기자단이 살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영상교육기자단의 아나운서 김다영입니다. 요즘 날이 많이 더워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카페를 찾고 있고 그에 따라 개성 있는 카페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면서 더욱더 예쁜 카페들이 경쟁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카페들을 찾는 이유에 대해서 이유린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무더운 여름, 더위를 피하기 위해 사람들이 많이 찾은 카페. 더위를 피하기 위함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이유로 사람들이 카페를 찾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더위를 피하고 놀러가고 싶은 마음을 채우고자 예쁜 카페가 유행하여 오게 되었습니다.
인터뷰를 통한 이유뿐 아니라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카페를 찾는 이유들이 다양했는데요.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설문을 작성해주신 시민 한 분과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요즘 카페에서 사진을 찍고 올리면 학생들에게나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지기도 하고 그곳에서 사진을 찍고 올리면 제가 이곳을 알려주는 것 같아 사진을 찍고 올립니다.
이렇듯이 많은 이들이 더위를 피해 카페를 찾고 그 카페 중에서도 예쁘고 개성 있는 카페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카페를 가기 위해서는 서울 속 도심이나 여러 도시들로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둘러보면 지방이나 우리 주위에서도 예쁜 카페들이 존재합니다. 제가 그중 전라남도 나주에 위치해 있는 한 카페에 직접 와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더위를 피하고 사진을 찍으며 여가를 보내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렇듯 멀리 보지 말고 가까이 둘러보면서 일석이조의 하루를 보내시는 게 어떠신가요? 이상 이유린 기자였습니다.
청소년 사망 원인 1위는 자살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자살 학생 수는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반면 전남 지역 자살 학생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2016년 9명에서 2017년 6명, 2018년엔 3명, 올해 현재까지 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위기 학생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 위기 학생 신호등 지원 시스템 구축, 위기 대응 지원팀 구성, 지정병원 운영 등 다양한 사업을 벌인 것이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학생들 본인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주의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